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가득한 추수감사주일 예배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은 방문카드를 작성하여 교역자에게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 안내입니다. 일 부 오전 아홉 시 예배, 이 부 오전 열한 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이 부 예배 시 모든 성도가 함께 예배드립니다. 오늘 이 부 연합예배에는 유아교회와 어린이교회, 헵시바 여성중창단의 특송과 주의 만찬 순서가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에 감사떡, 꽃장식 헌금, 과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성도님들의 헌신으로 풍성한 교제와 나눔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져오신 과일들은 성도들과 어려운 이웃들, 교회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싱 집회가 십이월 칠일 주일 오후에 있습니다. 강사는 성경과학 선교회 대표이신 김명현 교수님께서 오셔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가족과 친지, 친구, 이웃들을 초청하여 복음을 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보 큐알코드는 필경대와 게시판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른 광고는 주보의 교회 소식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예배로 나아가는 복된 추수감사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